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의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탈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우리는 어, 요 며칠 여러분 모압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듣고 어, 있습니다. 모압이 망하게 된 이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여러분 오늘 말씀 이십육 절의 중간 부분을 한번 좀 보시죠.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이십구 절도 여러분 좀 보세요. 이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망한 이유, 모압이 망한 이유는 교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당시에 여러분 정황에 대해서 제가 자꾸 좀 말씀 좀 드렸어요. 국제 정황, 그 상황에 대해서 북이스라엘이 음, 아수르에게 망했습니다. 근데 그 아수르에게 망하는 모습을 누가 보고 있었느냐? 모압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은 북이스라엘의 바로 옆 나라였고 또 친족 같은 그런 어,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망하는 것을 보면서 이런 마음을 품었던 거죠. 내가 그럴 줄 알았다는 거예요. 너희 그렇게 하는 꼴을 보니까 너 그렇게 망할 줄 내가 알았다라고 하면서 머리를 흔들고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이 모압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비슷한 태도를 가진 모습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나오는데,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에 가보면 바리새인들, 바리새인과 서기, 아, 바리새인과 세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나오는데 이렇게 내용이 나와요. 바리새인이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하냐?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나는 여기 있는 사람이랑 다릅니다. 하나님, 나는 여기 있는 사람이랑 달라요. 나는 어, 토색한 적이 없고 불의한 적이 없는 아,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옆에 있었던 세리와 자기를 이렇게 비교를 하는 그런 어, 바리새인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문제가 어떻게 진전이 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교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나는 할 거 다 했다는 거예요. 나는 십일조도 했고 금식도 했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자랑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잘하고 있는데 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딱 모압과 똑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겁니다. 나는 괜찮고 나는 아무 문제가 없고 나는 잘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으면서 남의 불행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있는 그런 모습. 나는 문제없고 괜찮으니 나는 괜찮다라고 즐거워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게 단지 모압과 또 바리새인의 문제만일까? 우리에게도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는 것 여러분 아니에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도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좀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라도 좀 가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여러분 그냥 가만히라도 있으면은 되는데 꼭 조롱하거나 비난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면서 망할 줄 알았다. 너희 잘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조롱하는 그런 모습. 쌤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모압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지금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했습니다. 아니 하물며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들도 얼마든지 망할 수 있다. 이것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하물며 너희 이방 나라인 너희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지금 망해가는 나라들을 보면서 너희가 경각심을 갖고 타산지석으로 살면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오히려 교만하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너희의 모습들을 보고 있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면서 그것을 조롱하고 있는 너희의 모습, 이 모습이 바로 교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제 여러분 우리가 들었던 모압에 대한 말씀이 있잖아요. 어제 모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모압이 가지고 있는 게 있었어요. 뭐예요 여러분? 내가 쌓아올렸던 업적, 또 내가 가지고 있었던 보물, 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우상, 그것들을 가지고 있었고 땅이 여러분 비옥했습니다. 뭐 씨만 뿌리면 뭐 곡식을 그대로 이렇게 걷어들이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나라였어요. 근데 그것들이 다 어떻게 되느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되느냐? 교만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다 무너지게 될 거다. 다 사라지게 될 거다. 그리고 떵떵거리고 살고 있었던 너의 모습 다 없어지고 어떻게 될 거냐? 산속으로 들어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심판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거죠. 또 이것을 예레미야가 알게 됐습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압이 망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압의 모습이에요. 지금 이방 민족이지만 아, 그들이 잘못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 아파하고 있는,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애통해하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예레미야였던 거죠. 그리고 지금 너희가 너희 모습을 잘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마음을 가지면서 말씀 선포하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너희 심판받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근데 그 마음 때문에 눈물이 나는 예레미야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모압과 비교할 필요가 있거든요. 모압은 어떻게 했어요? 지금 다른 나라를 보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교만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을 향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움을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위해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모압의 모습이 어땠다고요? 모습, 모압의 모습이 내가 믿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다시요. 모압이 믿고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내가 쌓아올렸던 업적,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재물, 내가 가지고 있었던 우상, 그것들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 근데 그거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런 거예요. 뭐 내가 자랑하고 드러내고 이게 교만이 아니라 솔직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그 마음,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만 하면서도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그 마음, 그것이 교만. 모압은 뭘 가지고 있었어요? 내 업적, 내 보물, 내 우상을 가지고 있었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잠언에 보니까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잠언의 말씀 보니까 잠언 십육 절 십팔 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함의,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뭐 잘났다, 내가 가진 것이 많이 있다, 막 이것을 드러내고 막 자랑하고 나타내는 것, 막 떠드는 것, 이것만이 교만이 여러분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내 마음, 하나님도 믿고 있으면서 다른 것도 의지하고 있는 그 마음, 모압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업적과 보물과 우상을 믿었던 그 마음, 그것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했던 잘못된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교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교만은 망하게 되는, 패망하게 되는 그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요즘 우리가 여러분 주일마다 듣고 있는 말씀 있잖아요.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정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은 어떤 마음이어야 되는가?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오히려 여러분, 우리의 필요한 마음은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애통하는 마음이에요. 온유한 마음이에요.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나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옵소서라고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부르짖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여나 우리 안에 교만한 마음이 있지는 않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 그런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고 비웃거나 외면하거나 조롱하지는 않았는지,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함께 아파하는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